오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그리운 고향집을 생각해봤습니다. 집이 작든지 또한 나의 볼 때 허술하게 짝이 없지만 내 집이 하나님 모시고 살기 때문에 복된 가정이라는 것을 믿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모시고 살 때 바로 우리 마음이 천국입니다. 복된 삶입니다. 마음 가운데 하나님 모시고 사는 각자가 되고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주인 삼아서 하나님을 영원롭게 하고 하나님께 찬송, 찬양 돌리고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목숨을 아끼지 않고 일사 순교각오 가지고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평강교회 가정마다 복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워낙 가정에 대해서 소홀하고 가정에 대해서 생각지 않는 죄가 있사오거든 용서하시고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성도 전체가 가정으로 돌아가는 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시는 가정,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한 가정, 하나님의 말씀이 넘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오늘 때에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